안녕하세요. 유튜브 10만, 틱톡 37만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는 댄스 크리에이터 체리체리 체리입니다. 어려운 질문이네요. <laughs> 저희가 만든 영상들이 불법 다운로드나 타인이 허가 없이 사용하지 않도록 저작권을 보호할 수 있는 게 가장 크기 때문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저는 아무래도 댄스 크리에이터고 제가 하는 주 영역 자체가 K-팝이랑 관련이 정말 많다고 생각해요. K-팝은 지금 2010년 기준으로 정말 크게 발전이 되고 있고 앞으로의 발전도 정말 무궁무진하다고 보고 있어서 저는 K-팝을 선택하겠습니다. 일단 저희가 유튜브에 영상을 올리는 모든 창작물들, 그리고 제가 커버 댄스가 아닌 제 창작물을 만드는 댄스 영상들, 이런 부분들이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어린 나이대의 친구들의 구독자가 많은 편인데요. 아무래도 학교에서 직접적으로 저작권 법이나 이런 거에 대한 교육이 조금 더 강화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. 10대 정말 초반에 초등학생 연령들의 친구들이 정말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불법 다운로드를 하고 이제 영상을 2차 가공을 해서 올리는 경우가 정말 저도 많이 경험을 한 적도 있어서 그런 부분에서 조금 쉽고 재밌게 교육 쪽으로 설명을 해주시면 좋겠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나에게 지식재산은 경쟁력이다. 저희가 매번 꾸준히 업로드하고 있는 새롭고 다양한 댄스 영상들이 이제 다른 타 경쟁사들과 정말 많이 신경을 쓰면서 영상을 제작을 하고 있는데요. 남들처럼 따라가는 그런 뻔한 영상 제작물보다는 좀 더 다채롭고 저희만의 색깔이 듬뿍 담긴 그런 지식 재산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